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에 위치한 아주 산세가 좋은, 그래서 사실은 조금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만 그만큼 공기도 너무너무 좋고 집도 정말 정말 넓게 잘 나온 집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의 분양가는 7억 5천만 원입니다. 7억 5천만 원이고 대지 면적이 124평, 건축 면적이 실사용 면적이 약 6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그런 집이기 때문에 딱 보시면 와, 소리가 저절로 나오실 거예요. 거실도 정말 넓고 주방도 정말 넓습니다. 여기 1차로 약 30여 세대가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요. 2차까지 하시면 약 50세대가 지어질 아주 큰 대단지 전원주택이고요. 주변이 온통 숲세권이기 때문에 차를 타고도 조금 안으로는 들어오셔야 되는 점 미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말 정말 넓게 잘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넓게 나온 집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공기 좋은 곳에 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 꼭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담숲 많이 아시죠? 이제 곤지암 리조트 화담숲 이렇게 붙어 있는데 거기까지는 자차 7분에서 8분 정도로 있기 때문에 지인들 놀러 오시면 거기도 보여드리기 좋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공원과 아파트 부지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곳의 인프라는 더욱 좋아질 예정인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출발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생홈사.
네, 전 단지의 도로 나와 있고요. 단지의 도로는 폭이 약 6m인데 지금 약간 이제 토사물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좁아 보이는 것 같은데 단지의 도로 6m로 확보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인데 지금 뒤편이에요. 뒤편 공간이라서 조금 뭐랄까 집이 조그마한 집인가 싶지만 안에 들어가 보시면 어머, 굉장히 넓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2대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나중에 렉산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눈비 피하면서 그렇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눈이 오고 난 <laughs> 뒤여가지고 길이 조금 미끄럽고 지금 또 공사 자재들이 좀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조금 지저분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다 주차 2대 하시고 계단을 2계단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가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에서 이제 왼쪽 편으로 나가시면 정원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원 먼저 보고 가실까요? 정원이 계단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정원 공간이 펼쳐집니다. 근데 계단 넓이도 꽤 괜찮고 높이도 완만해서 이게 크게 뭐 이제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딤석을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 조경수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잔디 마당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그래도 여기 보이는 이 자연 경관 뷰가 굉장히 좋아서, 근데 묘가 좀 보이긴 합니다. <laughs> 묘가 좀 보이긴 해요, 솔직하게. 지금 또 겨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렇게 이렇게 숲이 이제 환해 보여서 조금 헐벗은 느낌이 드는데, 이제 나무가 초록초록하게 올라오는 봄이거나 혹은 이제 여름, 가을이면 훨씬 이 공간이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집이에요. 아까 뒤에서 보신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곳은 2계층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외벽은 이제 그레이, 약간 블랙 계열에 가까운 짙은 대리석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타입 같은 집은 이제 질림 없는 외관을 자랑하고 또 더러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 점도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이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에서도 이 공간을 나올 수 있고요. 여기가 바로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가 꽤 크기가 괜찮아요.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베큐 이렇게 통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바베큐 파티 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주방 공간이거든요. 주방에서 바로 테라스를 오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음식 왔다 갔다 하실 때도 편리하게 오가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 전경을 바라보는 것도 하나의 힐링이 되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구조가 독특합니다. 1층에 전실과 방들이 있고, 이제 2층에, 그러니까 아까 지상주차 타입이었잖아요. 지상주차에서 들어오자마자 전실과 방들이 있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다시 제가 주차장에 있는 공간으로 가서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 지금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고요. 전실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문 앞에 보이시는 이 신발장 외에도 안쪽으로도 신발장 공간이 조금 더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 수납 이제 4칸이 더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제 신발 넣을 수 있고, 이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laughs> 두시는 게 좀 더 편리하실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조금 독특하다고 했잖아요. 구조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셔야 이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거실 먼저 소개시켜 드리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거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공간 정말 넓죠? <laughs> 정말 공간이 넓습니다. 아, 좋아요. 이 넓이가 굉장히 넓어요. 아까 보셨던 그 제가 이제 정원에서 여기서 나오시면 정원입니다 라고 했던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거든요. 여기 앉아서 이제 밖을 바라보기도 참 좋고 바로 이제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거실만 제가 넓이를 한번 재어봐 드릴게요. 거실 넓이가 <laughs> 5.9m에 6.5m입니다. 굉장히 넓죠. 이거 거의 뭐 웬만한 전원주택의 거실과 주방을 합쳐놓은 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창호도 전창으로 되어 있는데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밖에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스킵 플로어 구조로 계단을 통해서 이제 주방으로 올라가시게 되는데요. 주방으로 올라오시면 <laughs> 주방도 정말 넓네요. 주방도 정말 넓어요. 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기역자 동선에다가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을 두셨어요. 아일랜드 식탁을 두셨기 때문에 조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너무 넓어서 뭐부터 소개를 <laughs> 해드려야 될지 막 헷갈려요. 여기 주방 하나하나씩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 광파오븐 레인지 이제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요. 여기 밥솥 놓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위에 상부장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3구 인덕션 이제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 후드, 그리고 양문 개폐형 냉장고 2대 들어올 수 있는 냉장고장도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뭐 휴지 같은 거 넣어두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에도 이제 수납 공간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여기 1구 쿡탑 레인지 있어서 팔팔팔 끓이면서 먹어야 되는 음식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샤브샤브? <laughs> 샤브샤브 같은 거 여기서 요리하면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만 되어 있어도 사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방 공간. 근데 뒤쪽에 보시면 이 주방등 밑으로 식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지금 6인용 식탁을 두셨는데요. 사실 <laughs> 넓이가 정말 넓디 넓어서 10인용 식탁 두셔도 충분한 정도의 사이즈의 주방 공간이에요. 이제 주방 등도 예뻐요. Bling bling, bling bling. 이 뒤쪽으로 제 창이 있잖아요. 여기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테라스 그 공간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여기서 바로 쏙쏙 음식들 전달해주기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선반장이 나뉘어 있는데 이게 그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아트 월 공간이랑 공간 분리를 해주셨어요. 어느 정도 이제 주방하고 거실 공간을 분리를 해줬습니다.
여기다가도 뭐 예쁜 뭐 그 소품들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
양주? <laughs> 찌찌뽕?
찌찌.
<laughs> 양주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양주 뭐 좋아하세요?
저요 맥클란.
네?
맥켈란.
맥켈란? 저는 맥주밖에 안 마셔서 <laughs> 양주를 잘 모르는데 맥켈란 맛있나요? 비싼 건가요?
맥켈란 굉장히 맛있죠. 가성비 좋습니다.
아, 그래요? 다음에 한 잔 사주세요. <laughs> 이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이 공간 안쪽으로 이제 계단 밑 공간인데요. 이 밑에다가는 이제 잔짐들 보관하셔도 되고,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뭐 안 쓰는 짐들 좀 넣어놓고, 나중에 여기 공간이 조금 가리고 싶다 하시면 예쁜 요즘에 레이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천들 여기다 가려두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여기 뭐지? 오, 울려. 목소리가 울려.
울려 울려. 뭐예요?
다용도실인데요. 예, 보이시나요? お元気ですか? 여기 좀 확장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와, 여기 뭐 진짜 사무실 하나 차리셔도 될 것 같은데? 11.2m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 넓은 거 처음 봤어요. 이렇게 좀 좁은 공간 같은 경우는 1.6m고요. 좀 더 이제 넓은 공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넓거든요. 여기 같은 거는 2m, 2.1m예요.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랑 <laughs> 건조대 뭐 워시타워 둘 필요 있나요? 옆에다 두고 뭐 서브 냉장고 몇 대든 갖다 놓으셔도 됩니다. 남는 공간에다가 잔짐들 마구마구 막 쟁겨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꼭 이런 공간 좀 필요하잖아요. 그죠? 특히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은 창고 공간도 필요하신데 여기는 뭐 창고 만들 이유가 전혀 없네요. 너무 넓게 잘 나와서 여기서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욕실이 있는데 욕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왜냐? 따단 따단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파티션이 있어서 이제 공간 분리해서 여기서는 이제 샤워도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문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시면 빠라밤 빠밤. 좀 어둡죠? 지금 불이 안 켜져서 그런데 여기가 바로 찜질방 공간입니다. 습식 사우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공간 누가 제일 좋아하시냐? 저희 윤 팀장님이 <laughs> 굉장히 좋아해요. 항상 이 사우나 있는 집에 살고 싶다, 렌탈하고 싶다 하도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혹시 사우나 판매하시는 거 아니냐고 제가 <laughs> 얘기했었는데 굉장히 넓이도 좋고 여기 앉아가지고 한 두 분, 세 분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이제 담소 나누면서 이 노폐물을 쫙 빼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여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목욕탕이나 사우나, 찜질방 잘 안 가시는데 집에 이런 공간 있으면은 굳이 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제 아까 처음 보셨던 전실 있는 공간부터 쭉 올라가 보실 텐데 계단 넓이가 굉장히 넓어요. 제 키가 162거든요. 굉장히 넓죠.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예쁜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장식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안전바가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방을 보여드릴 차례인데요. 어디부터 보여드릴지 모르겠는데 맨 안쪽 방부터 <laughs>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laughs> 안방 공간인 것 같은데요. 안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여기서 나가시면 또 이제 테라스 공간이 조그맣게 있는데 이 테라스 공간에 아직 난간이 설치되지 않아서 좀 보여드리기 위험할 것 같고요. 제가 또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좀 위험할 것 같고, 여기서 보여지는 밖에 view도 아까 그 테라스에서 아까 그 정원에서 보셨던 그 view와 마찬가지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지금 층고가 좀 더 높다 보니까 좀 더 이제 멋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또 <laughs> 더 좋았던 게 박공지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층고가 높아요. 층고 먼저 한번 재어봐 드릴게요. 층고가 3.7m입니다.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물론 그거보다 조금 낮은 공간도 있는데 박공지붕 형태니까 이렇게 제일 높은 꼭지점이 3.7m, 가로 넓이가 4.436에 4.718. 방이 굉장히 넓어요. 이 방만으로도 넓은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 공간 따로 있거든요. 이 뒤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여기에다가는 이제 시스템 옷장과 붙박이장 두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설치되어 있고, 한쪽에는 이제 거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옷 입고 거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이 워낙 넓으니까 만약에 나는 옷이 너무너무 많아, <laughs> 옷이 너무너무 많아 하시는 분들은 안방 안쪽에다가 추가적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로 들어가시는 길에 이렇게 창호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위에 조명도 예쁘게 설치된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 공간도 그냥 냅두긴 좀 아깝다, 그죠 여러분? 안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아랫부분에도 약간 턱이 있어요. 여기 이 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튀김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여기에다 턱을 설치해 놓으신 것 같고요. 세면대 있고 여기 안쪽에 이제 샤워하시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약간 불투명한 샤워 파티션이 있기 때문에 물튀김 한 번 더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위쪽에 힘펠 복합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온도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고 제습 효과도 있고요. 심지어 이제 샤워하고 난 뒤에 드라이기 사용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말릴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건데 저희 집에도 설치하고 싶네요. <laughs> 안방 공간 모두 다 확인하셨고요. 아우, 몰랐는데 안방 문도 이런 문이었어. 그러면 이제 나머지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도 서브룸 치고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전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여기서도 바로 아까 보여주셨던 조그마한 테라스로 오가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넓이 같은 경우는 3.4m에 이 안쪽까지 재지 않고 여기서만 한번 재어봐 드릴게요. 안쪽 공간 말고 3.4m입니다. 작지 않은 방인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시스템 옷장을 넣어둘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옷 수납하시고 남는 공간에다가 만약에 여기가 좀 부족하다면은 수납장 더 설치하셔서 자녀의 옷 이제 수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조절기도 각 방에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은 아까 방보다 조금 더 네모 반듯하네요. 그리고 창이 픽스 창도 있고 전창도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채광이 들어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는 3.5m에 3.435, 거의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보일러 조절기도 물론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2층 이 두 개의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공용 욕실인데요. 타일이 굉장히 <laughs> 고급스럽네요. 뭔가 마블링, 약간 소고기 느낌. <laughs> 여기도 이제 파티션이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에 도움을 주고요. 세면대 양변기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천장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힘펠 휴젠트 복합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굉장히 넓게 잘 나왔다, 넓디 넓다 라는 생각 드는 집이었고요. 여기는 사실 이제 조금 안으로는 들어와야 돼요. 대신 그만큼 정말 공기도 좋고 이제 집도 크게 잘 나왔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더 많은 새로운 전원주택 현장 보고 싶으실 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